제가 이 영상을 만들게 될 줄은 몰랐는데 이 관문부터는 빡게임을 하느라 이 영상을 만들게 됐네요. 잘하면 워황, 못하면 워조수로 불리는, 알고 있는 사람은 다 알지만 혹시라도 모르는 사람 있을까봐 제작하게 된 삼 막 하드 이 관문 고기로드 짤패턴 딜각 공략 영상입니다. 참고로 제가 다 정답은 아니며 이렇게만 하면 적어도 클강팟 기준 배가누스 때 서폿이 죽더라도 강투까지는 먹을 수는 있다는 점 참고 바랍니다. 이 관문은 도발이 적용돼가지고 처음 시작하자마자 여섯 시에 보여준 다음에 보스가 내려 찍을 때 카스로 먼저 데미지를 넣고 그 다음에 바로 징함을 넣으면 저도 파티원도 시작부터 아드로핀 딜각이 나옵니다. 참고로 보스가 구석에 있으면은 확정으로 날개를 파닥이는 패턴을 하게 되는데 이거는 스택도 안 쌓여가지고 저 패턴 시전할 때 도발 걸어주시면은 딜각을 좀 더 창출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 짤 패턴과 비슷한 패턴이 있는데 한번 이렇게 징조를 보여주고 날개를 파닥거리는 패턴이 있는데 이 패턴은 스택이 쌓임으로 저 때는 헤드에 있으면 안됩니다. 그리고 이 관문은 보라색 패턴 할 때마다 스택이 쌓이는 패턴을 종종 하곤 하는데 특히 저 망할 놈이 전조가 되게 짧은 브레스 패턴이 나올 때 고기로드가 보통 차지 기술이 많고 이동기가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맞는 경우가 있는데 이걸 그나마 안 맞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은 징비버차 박을 때 제외하고 보스와 어느정도 거리를 두면은 쉽게 파괴가 가능합니다. 약간 축구 수비할 때 공격수랑 거리 간격 두는 것처럼 기본적으로 포지션을 잡을 때 거리를 살짝 벌려두시는 게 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패턴 보고 스택 쌓이는 패턴을 안 할 때 혹은 도발로 끊어줄 수 있을 때 그때 징함 넣고 앞대시로 다시 거리를 좁힌 다음에 나머지 배버차를 날리시면 됩니다. 징함이 생각보다 사거리가 꽤 있기 때문에 간격 어느정도 벌어져도 충분히 맞습니다. 그리고 또 보라색 패턴 중에 좀 위험한 패턴이 있는데 바로 저 잡기 패턴인데 저거 같은 경우에는 도발이 안 먹힘으로 보라색 패턴 하는데 도발 쿨도 끝났는데 도발이 안 먹힌다, 잡기 패턴을 시작하는 거라 미리 빠져있으면은 안 잡힙니다. 제가 자꾸 보라색 패턴 위주로 알려드리는데 왜 그러냐면은 고기로드는 빨간 패턴은 그냥 무지성 딜 하셔도 됩니다. 쉴드는 거의 매순간 회복되니까 쉴드가 그냥 다 까이더라도 그냥 거기서 좀 더 딜각을 보는 게 이득입니다. 그냥 색깔 보면서 딜각 잡는다고 보시면 편합니다. 보라색 패턴 할 때는 피하는 거 위주로, 빨간색 패턴 할 때는 딜하는 거 위주로 패턴 보면서 하는 게 좋은 게, 만약 패턴을 안 보고 무지성 딜을 하게 되면은 카운터 확정 패턴 하는데 도발로 끊어버리는 개 버러지 같은 워젓 행동을 할 수 있으니까 패턴을 보면서 딜하는 게 본인이든 파티원이든 더 이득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위험한 패턴은 어제랑 건 전부 다 설명해드렸고 이제 확정 카스 타이밍이라던가 좀 더 딜을 우겨넣을 수 있는 팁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주기적으로 나오는 파도 패턴이죠. 여기서 보스가 나오기 전에 미리 초각성 스킬을 때려박으면은 나머지 버스터 캐논과 차지 스팅거까지 모조리 때려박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금은 패턴입니다. 보스가 움직이지 않는 고정 패턴이라서 딜각이 매우 자유로워가지고 여기서 미리 징비버차를 다 털어버리시면은 좋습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잡기 무력을 성공하면은 찐무력도 초기화되는 현상이 발생하게 되는데, 그래서 금은 패턴 할 때 찐무가 될 것 같다 싶으면은 찐무를 먼저 해주시면은 딜각을 좀 더 길게 볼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잡기 무력한 다음에 여기서 증암을 쓰면은 그로기가 캔슬이 되니까 만약에 잡기 무력을 했다 하면은 증암은 아껴놨다가 그로기가 풀릴 때쯤 증암을 걸어두시는 편이 딜각이 좀 더 나옵니다. 확정 카스 패턴입니다. 기본적으로 모든 빨간 패턴은 카스 확정 패턴이고, 빨간색 패턴 중 창 던지기는 보스 헤드 앞에 있으면은 카스가 발동이 됩니다. 그리고 보라색 패턴 하는데 저하 타이밍이 있는데 이때 저하 후에 바로 카스를 써주면 휘적휘적거리는 거에 카스가 발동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아드로핀 타이밍은 처음에 말했듯이 입장하자마자 구석에서 도발 박으면은 아드로핀 확정이고, 두 번째 아드로핀은 히든 미스틱 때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아드로핀은 삼 페이지 배가 때 재물 패턴이라던가 찐무 혹은 카운터 때 마지막 아드로핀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관문 고기로드 하기가 좀 많이 힘든 분들을 위한 핵심 팁들을 소개해봤고요. 이게 핵심 팁만 설명하다 보니까 설명이 부족한 부분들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뭔가 좀 더 궁금한 점들이 있다 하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댓글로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대강 저것들만 외우시면은 이관문 하는데 좀 더 많이 편하지 않을까. 아니면 말고. 이상 핑크워로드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누르시면 감사합니다. 유니스핀님, 바요님, 스탠님, 투뿌라누님, 호호님, 세친님, 부뜨님, 김우진님, 하랑님, 수은님, 금색하늘님, 라이건님, 웨스트 구일님 멤버십 가입 감사합니다.